안녕하세요. 아르케랜드로 분노 참기 챌린지를 도전하고 있는 드타입니다. 이번 영상도 화를 내지 않고 진행할 것인데 사실 이거는 화를 낸다기보다는 뭐 좋은 피드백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죠. 이게 공지사항이 6시에 올라왔는데 그때 난리가 났죠. 모든 커뮤니티가 그냥 박살났는데, 아니 이벤트 재화인 주사위를 50크리에 판다? 여기서 그냥 다 뒤집어진 거죠. 그래서 아르케랜드를 진짜 엄청 옹호하던 사람들마저 등을 돌릴 만한 개같은, 화를 아주 안 좋은 운영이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갑자기 피드백이 5시간 만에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일단은 뭐 이게 크리스탈로 치면 1000개거든요. 주사위 하나에 50개니까 이런 1000개의 크리를 줬고 13까지 주면서 1200개 정도 크리스탈 보상을 줬다라고 <laughs> 이렇게 계산하는 게 맞나요? 근데 일단은 뭐 이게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왜 이거를 이제서야 <laughs> 하는 건지 이해가 안 됩니다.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첫 주차에 벌써 느낌이 왔거든요. 이거 이상하다. 주사위 개수가 너무 부족한데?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냐면 이벤트 보상판이 되게 많은데 그 보상을 뭐 핵심 보상은 먹겠지만 대부분의 보상을 다 못 먹는 구조였거든요. 그래가지고 너무 이상한데 라고 해서 저는 매주 매주 더 많은 주사위를 줄지 알았는데 계속 한 개씩 주더라고요. 이렇게 뭐 사건을 의외의 만남을 통해가지고. 그래서 좀 걱정했었는데 결국에 이렇게 크리스탈로 판다고 해서 욕 먹고 욕 먹은 다음 고치는 이런 방식은 이해가 안 되긴 합니다. 왜 이렇게 했는지 이해가 안 되고 이거 하나 계산을 못해서 뭘 할 수... 오케이. 좀 잘 계산을 해서 좀, 아니 이렇게 야근하고 이럴 겁니까 이게? 그렇게 어려운 문제였나요? 그냥 처음부터 딱 알 수 있었잖아요. 첫 주차만 해도 알 수 있는 문제를 왜 야근하고 욕먹고 고치는 건가요? 정말 이게 답답할 노릇입니다. 어쨌든 주사위 다 못 굴리신 분들, 전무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접속하시면 우편에 온다고 하니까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긍정적으로 볼 부분이 있다면 앞으로 이제 업데이트가 좀 빠르게 피드백을 받으면서 진행될 수도 있지 않나 싶은데, 뭐 일단은 뭐 맨날 속고 있지만 다음 주도 한번 속아보도록 하죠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잠깐만, 이거 까볼까? 자, 일단 컨텐츠가 왔으니까 컨텐츠를 즐겨보도록 하죠. 자, 주사 20개. 특권도 이제 사긴 살 건데 참 이거 씨. 자, 아주 재밌게 즐겨봅시다. 컨텐츠가 왔습니다. 와, 자, 갑니다. 몇 초 걸릴지? 왜 1이야? 오, 자, 와, 와, 하나 먹었다. 와, 이야, 와, 컨텐츠 끝났나요? 하하하, 아, 정말 재밌는 주사위였습니다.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